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아, 뭔 소리여. 피파대낙은 진행 과정을 싹 다 녹화해준다니까. 실수 발생하면 백 퍼센트 현금 보상. 다 들어봤잖아. 피파대낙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응? 자, 오늘은 말이죠, 오랜만에 게임 아니고 주둥이로 날먹하는 하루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조금 주둥이 모터가 조금 기력이 좀 쇠했다 님들. 오늘의 주제, 가격대별 공격수 추천입니다. 자, 우선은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주 나 유봉훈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궁시렁대지 않기. 님들 말이 다 틀렸음. 예, 자, 이 번 십 조 아래 공격수들 추천 따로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십 조 미만은 그거예요. 십 조 밑은 뭘 써도 똑같아. 그냥 알아서들 하시고, 어쨌든 아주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점 님들. 자, 십 조에서 이십 조, 아니다 십 조대, 그 다음에 삼십 조대, 그 다음에 오십 조, 그 다음에 백, 백 조 미만 이런 식으로 가볼까? 그 다음에 부자용 십 조 미만은 딱 한 명만 추천해 볼게요 님들. 어차피 제가 좀 안 한다고 하면 또 서운해할까봐. 구로가 그렇게 좋아? 야, 나쁘지 않네. 근데 케미가 조금 서운하긴 하다. 라우타로 금카로 갈게요.
시우.
금카. 은카는 솔직히 좀 가오 떨어져가지고. 파팽도 나쁘지 않고. 어쨌든 십 조 미만은 금카로 갈 거면은 비주류 오버롤 뭐 백십일에서 뭐 백십삼 대 금카 공격수, 뭐 파팽도 있고, 그 다음에 우고 두로 이런 것도 있고 님들. 아니다, 거지들의 희망 베고르스트, 이거는 좀 타겟터는 베고르스트 괜찮네요. 요런 느낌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십 조 미만 너무 딥하게 안 갈게. 삼십 조 미만 저는 여기서는 그냥 뭐 다른 공격수들도 존나 좋겠지만은 요거 괜찮지 않나? 맨유의 호일룬. 누군가 나한테 손가락질 할 수 있겠지만 이거 진짜 존나 좋았어 진짜로. 이거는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은 말이 안, 안 되게 빨라. 아니 아니 나니까 좋은 게 아니라 씨, 뭐 또 궁시렁거리네. 얘들아, 궁시렁거릴 거면 딴 데 가라니까. 어? 존나 빠르다니까?
호일룬이 퍼터를 치면 세상이 느려진다는 얘기가 있죠. 거리야!
그냥 빨라. 이 가격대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맨유케미 받으면은 가속력 백사십구에 속력 백사십육이 나와. 근데 몸싸움이 백사십이야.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우리가 높은 가격대에서 원하는 튀람이나 홀란 뭐 이런 느낌에 좀 비비고 들어가는 게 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게 완전 원탑인 것 같고, 뭐가 있을까? 크레스포? 아, 근데 저는 진짜 이거 쓸 바에는 그냥 호일룬 쓴단 말이야. 생각보다 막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 손흥민도 있고. 써니. 오! 흥민이 형 괜찮네? 볼컨 좀 낮은 게 좀 흠이긴 하다. 헤딩 안 되고. 흥민이 형 중거리 맨드, 흥민이 형 개추. 야, 근데 흥민이 형 슈퍼가 백삼십구는 이거는 조금 축구를 잘 안 보나? 그 다음에 저는 셰브첸코는 잘 추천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할 말은 많은데 안 할게요 님들. 예.
내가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은 가성비를 찾는 거예요. 셰브첸코는 가성비를 논할 수가 없는 선수입니다. 내가 말하는 건 이 가격대 씨발 찍어 누를 수 있는 애들을 찾는 거야. 호일룬 솔직하게 뭐 님들 아니라고 또 그냥 맨유 십육 등 했다고 그냥 비꼬고 시작하는데 아니라니까? 마네도 괜찮고 우고 산체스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니긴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를 추천하는 게 뭐냐면은 뭐 이 사람들 양발에다가 달리기도 빠르고 슈팅 좋은 것도 알겠는데 호일룬이랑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몸이 안 돼. 호일룬이 역동작이요? 아니 형님 공격수한테도 역동작을 찾아요? 아니 근데 궁금한 건 많겠는데 우선 보고 어떻게 님들 제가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거 다 대답을 하겠습니까? 닥쳐 이 개새끼들! 닥쳐! 닥치란 말이야! 자, 감사합니다. 오십 조 밑으로는 여러분 타겟터류는 님들 여기는 이십오 히어로즈 어, 공격 찾아보면 되고, 빠르고 좋은 친구들이 누가 있을까요? 아, 근데 여기는 확실히 좀 비싸긴 하다. 야, 여기가 진짜 지옥이네. 왜냐면은 오십 조로 간다 그래서 그렇게 좋아지진 않네요. 제비가 이게 팀 컬러만 좋았어도 개사기였을 것 같긴 한데 오십 조 미만은 그냥 에우제비오가 일 번인 것 같아. 스토이치코프도 괜찮긴 하네. 근데 여기도 문제가 뭐냐면은 뭔가 존나 압도적인 느낌은 아니야. 좋긴 합니다. 뭐 이제 발롱, 스토이치코프. 스토이치코프는 윙어로 쓰는데 좀 뭔가 전방에 쓰기에는 좀 뚝딱거리는 느낌? 뭐 와킨스 추천도 해주시는데 와킨스는 제가 써봤을 때 개썩었습니다. 님들 쓰세요. 저는 안 씁니다. 제가 그 가격대 비슷한 것들 많이 써봤는데 와킨스는 손가락에 들어가지도 못해. 이빨도 다 세도 안 돼. 푸스카스도 있을 거고. 푸스카스 안 그래도 발롱 푸스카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는 건장이어가지고 스탯 대비 몸도 좀 잘 비비고 체감도 좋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발롱하고 journeyman 그 다음에 이런 라인 보면은 그래도 괜찮은 매물들이 좀 있다. 게임 안에 가장 영향력을 크게 끼칠 수 있는 사람 찾아보면은 제가 안 써보고 얘네 다 만나봤거든. 게임에서 가장 만났을 때 빡센 선수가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펠라인이었던 것 같아. 펠라인이 공격수로 많이 쓰지. 우선은 가장 좋은 게 중앙 미드필더인데 격수도 백사십 나오고 골결 높고 중거리 되고 커브가 좀 아쉽긴 하지만 연계되는 게 존나 사기야. 전방에서 약발 사에. 사람들이 좀 그게 있어. 타겟터를 무시하는데 사실 타겟터 쓰는 상대가 크로스 올리면 그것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 그 느낌 알잖아. 안 막아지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십사 챔 훌리안 한번 봐주라.
훌리안 알바레스? 오, 야 여기도 괜찮다. 여기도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 라인이에요. 다 괜찮은데 여기도 공중볼이 안 되는 게 좀 하드해. 루크먼도 좋긴 하지. 만나봤을 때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루크먼은 근데 너무 케미가 너무 안 좋아. 팀 컬러가. 근데 뭔가 오십 조로 딱 끊었을 때는 좀 애매해. 근데 여기서부터 좀 세져요. 저는 최근에 썼던 선수들 중에서는 기라시가 얼마니 지금? 구십이 조. 내가 팔십 조 때 썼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꽤 괜찮았고요. 여기 백 조가 넘네. 발롱앙리도 괜찮았음. 씨유앙리 말고 발롱앙리. 얘가 격수로도 괜찮은데 윙으로 가도 크로스가 생각보다 높아도 괜찮습니다. 루니 괜찮. 루니는 오십 조 밑으로 봐야 되는 거야. 루니 올랐니? 루니도?
그러니까 이거 쓸래 기라시 쓸래 하면 무조건 기라시 씁니다. 블라호비치. 블라호비치 얘기가 되게 많네요. 블라호비치 나쁘지 않지. 블라호비치 제가 토츠 써보고 유티 써봤는데 노미는 안 써보긴 했거든. 토츠보다 좋아진 거면은 나이스하죠. 크루이프 저 비추. 몸이 개약해요 진짜. 그러니까 저는 오늘 추천하는 것 중에서 몸 안 좋은 애들은 좀 비추하려고. 그 다음에 나 완전 그냥 비주류맨이다. 게르트 밀러. 백조 근처로 볼 수 있잖아 우리가. 팀케미 때문에 가격이 조금 박은 스타일. 만약에 이게 이안 러쉬였다? 훨씬 비쌌겠죠 님들. 팀컬러 좋은데 그 자리에 레반 있고 뭐 있고 뭐 있잖아. 뭐 벤제마도 있네. 벤제마는 나쁘지 않네. 벤제마도 무, 문제가 뭐냐면은 스트라이커 쓰기는 좀 많이 거북이어가지고 여기는 공미로 봐야지. 클라인딘스트도 꽤 준수하고 당신의 헤더되고 중거리 되는 게 좀 히트긴 해요. 커브가 좀 낮긴 한데 상대했을 때 좀 까다롭고. 근데 클라인딘스트도 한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패왕이었는데 그때 그 찰나의 몇 개월 동안 너무 좋은 애들이 많이 나와서 클라인딘스트도 한 프로 꺾이긴 했지. 어쨌든 간에 좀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저는 요거 백조 미만에서는 그냥 기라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가장 좀 나이스했습니다. 어, 덩치에 비해서 빠르기도 하고 패스도 좋고 슈팅도 좋은, 연계도 좋고.
기라시는 뭔가 입소문에 의해서 떡상한 것 같음.
그치, 기라시가 진짜 입소문 픽이었어 처음에. 그러니까 저도 기라시 처음에 사람들이 추천하길래 저 패고 싶었는데 써보고 그냥 표정 이렇게 됐어. 네, 표정 이렇게 돼버렸어요. 너무 표정이 즐거워, 즐거워져 버렸어. 어쨌든 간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 썼을 때 존나 야마 안 도는 선수들만 추천하는 거야. 부자영화들은 알려드릴게요. 저는 근데 공식 경기에서 만나면 만만한 놈들로만 정리. 일 번 반바스텐, 이 번 케인, 삼 번 셰우첸코. 존나 만만해. 근데 가성비가 안 좋잖아. 사 번 또 거북라인 호날두들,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유티, 이십오 토티 이런 거 만나면은 존나 재밌지. 만나면은 존나 공짜야. 아, 잠깐만 조심하세요. 브루 및 수아레스. 야, 수아레스 물어보는 사람들 많은데 제가 수아레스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수아레스는 솔직히 이것도 존나 비싸. 이 밑으로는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 님들. 이거는 쓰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존나 돈이 많아가지고 세상이 만만하다 하는 사람들이나 좀 써야지. 뭐 공격수 얘기는 잠깐 해봤고, 자, 놀라운 사실, 저는 이십이 시 사십 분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사고거든요. 이상하죠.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찬의 합류로 정말 좀 맛있는 팔 강 대진이 완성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후딱 들어갔다가 서울에서 인사드릴게요.
자, 그리고 샤이프의 모습도 굉장히.
갑니다.